자, 그러면 막잔 cheers. 아, 취한다. 이 차는 어디로 갈까요?
아트원 카니발이 있잖아요.
오케이, 어딘데?
차는 아트원 카니발입니다.
저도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아이 한 명과 어른 두 명이 잘 수 있는 걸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좀 저쪽 옆으로 좀 넓게 봐요.
어머.
아니, 정자세.
아, 정자세요?
정자세에서 옆으로 딱 가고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오는데 초등학생 아이는 충분하죠?
네. 아, 이렇게도 저 편해요. 충분하죠, 아이는.
그럼 4명 잘 수 있네. 와, 김 팀장의 하이루.
와, 가을이 손끝으로 다 느껴져요.
날씨 100점.
온몸으로. 너무 좋죠.
이야, 드디어 이제 가을 캠핑이 시작됐죠.
그렇죠.
네.
가을을 온몸으로 느끼러 가야 되잖아요.
자, 많은 분들이 이 계절을 꿈꿨을 건데, 자, 우리가 한번 뭔가 보여주자고요.
네.
자, 이렇게 야외에서 테이블 있고, 뭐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또 와인도 한잔 할 수 있고.
네. 아, 멀리 가지 않아도 돼요.
네, 저는 참고로 오늘
아, 그래서 복장이 그렇게 생겼구나.
이 또 골프에 또 진심을 보여줘야 되는데, 사실 골프 치러 갈 때도 또 우리 아트원 글로밴 또 아르메스 막 타고 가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주시려고요?
그래서 제가 성이 엄씨인데 소문났어. 어프로치를 잘한다.
어프로치로.
예, 그래서 엄프로치로 딱. 예, 뭐 그럼 이 마무리 어프로치가 잘 돼야만이 골프가 마무리가 되는 거.
어프로치. 와, 오늘 1등 하실 것 같아요.
지금 골프 얘기를 할 때가 아닌데.
<laughs>
<laughs> 자, 인사해야죠, 인사. Hi, 안녕하세요. 매매 전문기업 아트원 대표 엄태건.
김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또 아트원에서 최초로 출고되는 차량이 있어요. 그 오랫동안 기다렸던 하이브리드 X라인이
맞아요. X라인 하이브리드입니다.
네, 최초 인증을 받아야 되고 기타 서류가 복잡한데 아트원은 자기 인증으로 출고되기 때문에 이 출고까지 갖추려면 또 배출가스 소음 인증 환경부에까지 또 기다리시는 분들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부터는 쭉쭉쭉 출고해드린다는 것도 전해드리고요.
네. 네. 네.
요즘에 다자녀 가구에서 아트원으로 계약을 상당히 많이 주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아무래도 다자녀하면 카니발인데 바로 TMS가 장착된 카니발이 최고 인기죠.
아, 그런가요? 제 생각에는 아트원은 늘 뻥 안 치고 기본에 충실하다.
네. <laughs> 그렇죠.
예, 순정 시트 이용하고요. 그리고 또 멋진 하이루프 H타입도 사실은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저쪽에 보니까 저게 뭐죠?
<clears throat> 네.
드론 아닌가요?
아, 이거는 또 공개하면 아트원에서 새로운 특장 사업을 하는데 이번에 드론이 탑재된 이동식 업무용 차량을 조만간 런칭을 할 건데,
네. 이동식 업무용 차량이요?
요즘에 차 지붕 위에 드론 박스가 없으면 됩니까?
네. 아, 요즘 많이 TV에서도 보고 그러긴 한 것 같아요.
네, 새로운 특장 사업인데 한번 보여줘요.
저 드론 날리는 거 보고 싶어요.
오케이, 드론 한번 비춰주세요.
우와, 멋있다. <laughs> 와, 얼마예요?
저 드론이 얼마짜리인지 알아? 1,000만 원이 넘어요.
아, 그래요?
네, 멋있다.
<laughs> 와, 드론 박스에서 바로 날아가네요.
이쪽으로 옮겨서. 네.
이야, 지금 우리 찍고 있는 건가? 맞나요?
그렇죠. 우리 찍고 있고.
찍고 있어요? 와, 안녕.
예. 자, 라이트 한번 켜볼까요?
라이트?
예.
와, 불이 들어왔어요. 와, 야, <laughs> 근데 이게 보이려나?
켜졌죠? 라이트 반짝반짝. 말도 한번 할까요? 김 팀장님.
지금 드론이 말한 거예요?
다시. 김 팀장님.
와, 들린다.
제 목소리 들리나요?
와, 이런 것도 있어요?
다시 좀 크게. 김 팀장님.
와, 안녕.
제 목소리 들리나요?
아주 잘 들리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할 사업의 일환인데 그냥 살짝만 보여주자고요.
네. 네.
자, 갑자기 또 이 드론으로 바뀌어서 드론이 중요한 거지, 드론도.
아, 근데 너무 신기해요. 드론 박스에서 우리가 보통은 드론을 들고 가서 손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냥 박스에서 조종만 하면은 이렇게 했다가 착륙했다가 지가 혼자 다 하네요.
그렇죠. 차 안에서 드론의 모든 것을 조정을 하고 심지어 라이트 그리고 스피커 그리고 열 화상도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조난자를 발견할 때도 쉽고 특히 건설 현장에서 상당히 많이 쓰여질 거로 예측을 하는데 자꾸 드론 얘기 할 게 아니에요.
네. <gasps> 야. 네.
오늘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 최초 출고 X라인.
맞습니다.
자, 이렇게 야외에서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거는 1차라고 하자고요. 그나저나 2차는 어디로 가야 돼요?
저희 커피 한 잔 할까요?
어디로?
아, 준비돼 있잖아요.
아트원의 TMS 패키지.
그럼요.
자, 우리 들어갈까요? 2열로, 나는 3열로 들어가겠습니다.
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나는 그러면은 후석으로 딱 들어가서 앉는데, 야, 이 공간 돗자리 핀 것 같아. 넓은데? 편한데?
저 좀 당길까요? 너무 먼데요?
좀, 아, 너무 멀다고요? 그럼 내가 여기 더 멀어지는데, 야, 그럼 여기 뭐 거의 뭐 광활한.
네, 너무 먼데요? 네.
자, 어때요? 이런 버전.
그래도 아직은 좀 더운 기운이 있었는데 들어오니까 시원하네요. 에어컨 바람 때문에.
자, 이 차는 아트원의 TMS에서 차 한잔 하자고요.
맞아요. 차 한잔 해야죠. 시원하게. 오.
고급지게 또 술만 먹지 말고.
<laughs>
<clears throat> 자, 요즘에 아트원으로 상당히 계약을 많이 주시는데, 계약 주시는 분들 또 출고되는 차량들 90%가 어떤 차량인지 아시죠?
네. 보통은 하이브리드에 X라인에 TMS가 장착된 차량을 선호하고 계십니다.
뭐 가솔린, 프레스티지, 무옵션 하면 아마 한 2천만 원 정도 빠질 거예요. 근데 기본 구성 네 가지 모두 뭐가 있죠?
승차, 카페, 테이블, 그리고 침대 모드 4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자, 아트원에서는 그리고 중국산 시트를 쓰지 않고 순정 시트를 사용한다고 했죠.
네. 그럼요.
그리고 3열 MS 시트 made in Korea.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요즘에 뭐 구조 변경하고 튜닝하고 하는 업체는 많은데 그 자기 인증으로 출고되는 업체가 몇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아트원에서는 거의가 다 자기 인증으로 출고가 되기 때문에 폐차하실 때까지 걱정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기 인증 한 번만 더 설명, 한 번만.
정부에서 인정한 안전기준의 적합함을 제작자가 스스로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즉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구현되는 TMS 패키지가 모두 합법적인 자기 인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5년 뒤에 검사 받을 때도 그대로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럼요.
자, 그리고 아트원으로 계약을 많이 주신 이유가 또 하이루프 쪽에 있답니다.
하이루프 7개의 금형으로 깔끔하게 맞춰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주행 중에 잡소리나 AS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 그 이솔라 단열 알루미늄 프레임, 그리고 보이는 곳에 이 금형 제품이 친환경 ABS, 심지어 도장 부분까지도 무독성 페인트를 사용한다는 거는 상당히 중요하고, 조금 있으면 뭐 몽골 쪽에도 수출을 할 수도 있는데 미국에 이어서, 근데 정말 이제 주행 중에 잡소리 이런 거 안 나게 할 수 있는 업체가 과연 있을까 싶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럼요. 네. 뭐 유해물질 들어가면 안 되고요. 또 주행 중에 잡소리 가장 따져보고 구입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죠.
그럼요.
네, 그리고 또 아트원의 29인치 모니터도 무시동 상태에서 볼 수 있는데 전 세계에서 볼 수가 있어요. 왜? 핸드폰 데이터만 있으면은 핫스팟으로 연결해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핸드폰 터지는 모든 전 세계에서도 볼 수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나라 있으면 손 드세요.
그럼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무시동 상태에서도 인산철 보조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서 버튼 하나만으로 두세 시간 동안은 시청이 가능합니다.
김선생, 지난번 영상에 우리 TMS 패키지 안에서 4명이 취침한다고 그러는데 오, 뭐 불가능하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아, 맞아요.
오늘 리얼하게 보여주자고.
<laughs> 그럴까요?
일단은 초등학생 2명 둔 부모가 이렇게 놀러와서 야외에서 충분히 4명이서 먹고 놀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또 안에서도 이 테이블 모드는 4명이 충분히 또 즐길 수가 있죠.
피곤하면 자야 되니까.
피곤하면 자는데 그 잠자리를 우리가 실제로 리얼하게 보여줄게요. 줄자도 있어요. 예, 줄자도 있으니까 제가 아주 리얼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물론 성인이 4명 자는 건 어불성설이고요. 예, 초등학생 아이 둘과 충분히 잘 수 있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는데, 늘 얘기했듯이 우리는 이렇게 아날로그 방식, 즉 원터치 방식이 아니고 이렇게 수동 아날로그 방식을 고집을 합니다.
어렵죠. 성인 4명은 어렵고.
자, 이렇게 뒤쪽에서도 하나의 버튼으로도 침대 모드를 해줄 수가 있고요. 김선생 앞쪽에서도 좀 해줘봐요. 팔걸이 부분 가운데 딱 누르면은 뒤로 뉘어지니까요.
당겨볼까요?
아트원의 가장 유명한 황제 차박 침대 시트는 완벽한 수평이 이루어지는 게 가장 큰 특징인데, 방석의 높이가 한 15cm는 상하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방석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언제까지? 완벽한 수평을 이룰 때까지 쫙 올려주고요. 자, 예, 그리고 또 relaxation 모드도 사실은 또 이렇게 사용하면은 수평이 되고요.
완벽한 수평이 될 때까지.
김선생 한번 당겨줘 보실래요? 한번 레바를 쭉 당겨줬죠.
네, 당겨서 2열과 맞닿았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누워 보시죠.
제가 누워볼게요.
우선은 예, 가위 쪽으로 마찬가지 저도 들어가서 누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키가 제가 173인데 우와 남아요. 여유 있게. 그래서 제가 조금 이렇게 붙여볼게요. 일단 붙여봐봐요, 그쪽으로. 예.
<laughs> 붙어야 돼요?
자, 이 공간, 예, 재보면은 자, 50 정도 남아요.
네. 아, 넉넉해요.
자, 이렇게 하면은 3명이 잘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한 명은 어디서 자냐라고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자고 있어 그냥.
깨워요.
예, 제가 또 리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 폭을 한번 재보는데 폭이 정확하게 1300 정도, 즉 키가 130이 안 되는 아이는 충분히 어떻게 이렇게 공간도 마찬가지로 뭐 50 이상이 나오니까 충분히 잘 수가 있다는, 계속 자고 있어 그냥. 예. 그리고 성인도 벽에 있으면은 또 이렇게 하고 발 올리고도 잘 수가 있는 모드인데, 자, 어떠신가요? 분명히 어른 4명이 자기는 힘들지만 초등학생 아이 둘 그리고 어른 둘은 충분하죠.
그렇죠.
또 길이도 한번 재보자고요 그냥.
충분할 것 같아요. 제가 재볼까요?
자, 헤드레스트를 안 빼면은 185 정도가 나오니까요.
네. 네.
예.
성인 둘, 아이 둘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잠자리가 사실은 이 완벽한 수평이 안 되면은 불편한데, 진짜 완벽한 수평이 되는 업체에 있으면 손 들어보라고 할까요?
네. 불편하죠. 그럴까요?
예. 자, 이런 구성이 9인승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뭐 기적까지는 아니지만 아트원으로 계약 주시는 1순위죠.
그럼요.
자, 우리 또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내려갈까요?
내려오세요. 이렇게 딱 앞쪽이 뭐 거기 앉아도 되겠지만 또 이렇게 앉으면은
와, 진짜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여행 온 기분이네?
그러니까 앞쪽이 딱 바다다라고 생각을 하자고요.
하늘도 너무 예뻐요.
자, 어떠신가요? 요즘에 카니발 하이루프 특장 업체들 상당히 많죠.
그렇죠.
자, 그리고 금액적인 것도 아트원에서도 뭐 가솔린 프레스티지 무옵션으로 하면 한 2천만 원은 빠질걸요.
그렇지만 아트원에서는 X라인입니다.
네, 거의 99% 이상이 X라인 그리고 또 하이브리드도 계약을 많이 주시는데 아트원 선발주 차량이 있어서 하이브리드도 요즘은 그렇게 오래 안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최대한 빠른 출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역시 아트원은 비싸다고 그래요, 모든 것들이.
근데 원가 비중이 비싼 것도 있는데 사실은 최고급 사양을 쓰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이 조금 올라갈 수밖에 없죠.
계약 주세요. 가솔린 프레시 무옵션 기준으로 저희도 5천만 원대 충분히 맞춰드릴 수가 있죠.
네.
자, 그리고 이렇게 멋진 차를 보려면 서울 경기분들 어디로 가셔야 돼요?
바로 경기도 오산전시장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산전시장은 주말에도 영업을 쭉 하고 있어서 고객님들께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대전 본점에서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트원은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하죠.
네.
꿈보다는 현실.
항상 기본에 충실하죠.
맞습니다. 그리고 차량 금액 및 튜닝 금액은 항상 공개 댓글에 100% 적시한다는 거 뭐죠?
네, 바로 실내입니다.
아트원은 300만 원 상당의 신차 패키지 서비스 해주는 거, 그리고 다자녀 가구가 MS 시트 선택 시
네. 바로 아이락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침대 시트에 아이소픽스도 무료로 증정한다는 거 아실라나 모르겠어요.
안전벨트죠. 아, 맞아요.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좋은 가을날 예비 은퇴자분들도 이 차를 많이 노리고 있고요.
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모두 필요로 하고요.
아, 맞아요.
특히 2자녀 이상의 다자녀 가구에서는 이런 차가 어떨까 싶습니다.
바로 추천해 드릴게요.
오늘도 ARTONE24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좋다. 나는 골프 치러 갈란다.
저는 이 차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가지고 가.